야, 2번 왔어, 2번.
아, 이거 뭐야? 이거 뒤에도 있다. 이거 잡아줘.
2번 둘, 2번 둘. 못 잡아, 나.
야, 사장아 좀 잡아줘.
아,
아니 개. 아!
내 쪽에서 각이 안 나와.
아니 뭐하냐? 아, 위에서 점프만 해도 보이는 건데 위 올라가면 보이는데.
아, 나 점사총인데. 내 쪽 최소 둘. 한 새끼는 하자마자 바로 뒤져 있고, 한 새끼는 같이 그냥 뒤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어우, 진짜 대단한 팀원들이네.
나는 백업 위주로 해줬잖아. 백업 위주.
아, 뒤에서 보기만 하는 게 백업이 아니고 쏴줘야 백업이라고.
아, 네가 백업 해봐. 내가 달려갈게.
아니 사장이는 백업이 내가 밑에 봐줄게. 그걸 백업으로 말한다니까. 서로 이렇게 딱 싸주고 치고 빠지고 그게 백업이야 사장아. 네가 하는 건 아 좆됐다.
1층 둘 같다.
아 좆됐다. 제발.
나도 좋다.
됐다. 3층 왔다.
에이스민트님 별풍선 10개
3층
야 누가 나 쏜
감사합니다.
있으면 쏴주지?
성태 힘내라.
피가 안 나는데?
3층에 나 죽는다 이거. 바로 못 올라와줘?
야
내려왔다. 내려왔다. 2층? 2층 갔어.
와, 이걸.
안 돼. 나 살아.
1층 갔다.
얘 부서서 들리지?
나 발소리 좀.
저기 있죠, 저기 있죠.
나이스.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더 있잖아, 건너편.
더 있어, 더 있어.
야, 아래 하나, 아래 하나.
아, 닥치라고! 야
<laughs> 3번에 하나, 3번에 하나.
이게 백업이야 사장아.
그래.
아니, 3층에 왜 아무도 안 내렸어? 나 혼자 내렸네, 3층에.
내렸다 빠졌잖아 총 못 먹어서.
손을 대다 말아.
계단 조심.
바로.
네개 뿌려봐, 4개 뿌려봐. 4개 뿌리라고.
뭘 내게 뿌려?
드링크 4개.
에라이. 템도 달라 그래. 역시 로케가 이긴다.
이거 같이 이동해. 아니면 죽는다.
아파트 쪽으로 가자. 어.
아파트 굳이 뚫을 필요 있나?
아 닥치라고! 말 좀 들으라고.
아니, 아파트.
기절 저기
토미건 하나.
뭐야, 토미건 소리야. 토미건 소음기? 방금 발소리 아니야, 퉁퉁?
가봐 사장아.
아이, 개인적으로 비춘.
있다.
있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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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니, 오른쪽. 오른쪽 있잖아.
기절. 대기.
여기까지 가야 돼.
대기 대기 대기.
이거 내한테 왼쪽 아파트 같은데 오른쪽 화장실 없고?
이거 없어.
화장실 클리어할게.
가자 가자.
없어, 없어, 없어.
아파트 왼쪽에 둘이야, 둘.
끝나. 술타 갈게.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쟤도 술타 간다. 조심해.
들어왔다 이거. 오케이.
에라이 비용신아.
두 명, 저기 두 명.
아니 그렇게 간다고? 안 돼, 두 대, 걔 미니 두 대, 미니 두 대, 미니 두 대.
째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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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줘.
걔 기절, 걔 기절.
됐어, 살려.
이 새끼 레전드네.
이 새끼 저렇게 쳐가고 있네.
에라이 병신 들어와라 그냥. 이걸 대놓고 건너는 새끼야. 일로 와.
뒤에 팀 믿고 가는 거야. 수준 나도 이 새끼야.
에라이 덜 떨어진 새끼야. 저렇게 하면 킬 누구나 다 해, 씨발.
진짜 내 입장에서 봤을 때 둘 다 병신들이다.
내 뒤에 붙어줘. 내 뒤에 붙어줘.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백업 내 뒤에 안 붙으면 백업 안 된다. 염병을 떨.
이거 백업 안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못하면 그냥 따라와. 내가 할 테니까 따라와. 와, 병!
아,
여기 있잖아.
와, 예수.
뭘 또 돈이고 뭐고.
맨날 딴 데 있어.
처먹지 말라니까 못하면 사장아? 어?
닥쳐. 너 같은
아, 씨, 어떤 새끼야?
삼님 별풍선 10개 가만 싸워라 배꼽 빠지겠다.
아니 개새끼들 존나 못하는데 파밍 왜 심한 거야? 너도 있다고 하면 나 진짜 너네 못 이겨줘.
조용해. 제일 못하는 새끼야.
너도 없어도 이긴다고. 진짜 장군
내가 제일 잘하고 너 자기소개하세요?
그래.
하니까 진짜 장군인 줄 알아.
그래.
내시 같은 새끼가.
그래. 맨날 역캠이나 그 두욕으로 패놓고 전화한테 사면 패는 새끼가.
약충 새끼. 어제 봐봐.
전화가 하자면 벌벌벌 떠자는 새끼. 워크가 하자면 피하는 새끼.
그러니까.
아니 너거도 순수킬, 야 지금 순수킬 중간고사, 아 중간고 점검해봐. 야 순수킬 몇이야?
우리가 백업 해주니까 네가 솔직히 녹은 거 아니야.
순수킬 순수킬만 개소리야.
그래, 뭐 대놓고 나라야.
혼자 있는데
아, 나도 그렇게 앞에서 나대면 나도 킬만이 해. 어? 아, 네가 백업해. 네가 똥 닦아. 아, 더러운 새끼.
꺼져 그냥 타지놈아. 족같이 못하면 어? 비용신 같은 새끼 여태 캐레 주고 뭘 하라고.
이리야!
아이고.
아, 구독하자.
자기장 좋다.
<clears throat> 한번 더 보자.
홀딩.
북쪽 애들 다 잠그고 들어가면 되겠다.
아이 아까부터 북북거리는. 닥쳐 이 인민군 새끼야. 못하면은
아니, 북쪽 다 잠그고 들어가면 돼.
닥치라고 좀 알아서 하게. 그래 나 자리 별로긴 한데.
야, 미라마, 미라마, 미라마. 내 쪽에 존나 많아.
우리 민다.
라이저.
필. 아 잠깐만. 씨 차도 봐.
세웠다.
미라도 맞을게.
확킬 찍어봐.
아 저거 뒤에 확실 안 보여 내 쪽에서. 미라도 보는 중.
맞겠냐, 이.
아 저거는
기절.
어디 기절이야?
똥깡 기절 그거 아니야.
미라도 바이디 있다. 바이디. 바이디 있어 그대로. 나 수류탄 없어.
서로 다른 거 보고 있어 지금.
내 쪽이
쟤 잠겨. 깨봐, 잠겨. 저.
경박사 또 떴다.
뒤진 거 같아 쟤.
뒤진 거 같은데? 왼쪽 애들. 형 그거보다 왼쪽. 더 왼쪽. 성태형. 저 있잖아.
연막 뭐야? 있네. 놈이네?
어디?
성태형 여기 아직 있대. 그 바위 아직 있대. 경박사 아니야.
연막 깐 거잖아. 와 씨발 안 뒤졌네?
탄다 탄다. 와.
뒤졌지 나.
와. 저쪽이 둘인가?
바위가 둘인가? 바위 하나 있다.
그런 거 같은데?
2대1대1 같아. 2대1대1. 바위밖에 안 보여. 아까부터 한 명.
맞네 맞네.
쟤 와야 돼. 바위 잠궈?
연막 가고 오네.
한 대 머리 세게 한 대.
두 대.
몇 명이냐 거기?
한 마리.
하나 뛰어. 가만있어 하나.
쇼크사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집 쪽인 것 같은데?
집 밖에 없거든? 있을 때가.
이렇게 아니면은 이렇게? 여기 지금 A 봐봐 A.
오토바이.
뭐야,
Nice.
Nice.
nice!
뭐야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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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아, 킬은 아깝다.
요거지 요거지.
Carry.
형 3년 만에 드디어 성장했네
진짜.
코가 많이 벌려졌네.
키키키.
아, 나 피곤해지네. 아, 내가 이렇게 트롤을 해도 이거 지면 이거 수련 더 하고 와야 돼. 이건 진짜 안 돼 이거.
드론에 네 실력이고 이거는.
나 일부러 던져주고 있잖아.
아, 조졌다. 저 1kill이야. 벌써 거의 다 따라왔다. 집중해.
오케이, 집중하자고.
야, 좆됐다.
와, 바로 붙었어요. 사이가 붙었어요, 여러분. 네, 딱 내 자리에 나 죽었다, 이거. 씨. 와, 야, 발소리 못 들었다, 이거.
아니 귀 만지고 있는데, 아니 귀 만지고 있는데 아니야 놀래가지고.
에라이 병신들아.
귀를 만지고.
귀를 만지고 있.
에라이, 귀두대가리 새끼야.
살다 살다 저런 변명 처음 들었다. 귀를 만지고 있다.
전쟁터에서, 와, 이 새끼는, 씨.
아, 이 새끼는 뭐야? 아니, 이 새끼는 뭐냐고.
이 새끼 감흥도 없는 새끼네.
아니, 끝났어, 끝났어.
온다.
나 2번 디귿자 간다.
12명.
나 2번 디귿자 간다.
1번 대교차 온다. 1번 대교차.
나 3번 감.
씨발, 2번 총이.
안녕.
안녕.
1번에 근데 2명 정도 본것 같고.
엄마. <laughs> 낫으로 등 찍어버렸어 그냥.
왜?
1번 반대 옥상 올라오는 거 봐줄 수 있어, 왜냐?
1번 어딨는데?
1번 반대?
위치 파악은 됐어?
응, 여기 기절시켜놨어, 여기.
아니 그니까 하나 더 어딘데?
야, 나왔다, 나왔다. 야, 아래.
어디?
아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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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확인 확인.
야, 아래.
너 아래 1번? 아까? 야, 2번 왔어, 2번.
아 이거 뭐야? 이거 뒤에도 있다. 이거 잡아줘.
2번 둘, 2번 둘. 못 잡아,
야 사장아 좀 잡아줘.
아,
아니 개야!
내 쪽에서 각이 안 나와!
아니 뭐하냐 씨. 아 위에서 점프만 해도 보이는 건데 위 올라가면 보이는데.
나 점사총인데. 내 쪽 최소 둘. 내 쪽 최소 둘 붙었는데. 아, 백턴. 나 알아? 최소 둘.
이게!
병신 같은 새끼들. 앞뒤로 오는 것 같은데? 오, 쉣. 같은 팀이야, 다?
그런 거 같아.
뭐야, 이게.
와, 씨발, 풀 스쿼드구나.
이봐, 와. 뛰어내리자, 그냥. 답이 없다.
여기 뒤도 있는데? 애들 존나 예샷 긁으면서 오네?
잘해 애들. 좋다.
바로 오겠다 이거. 바깥 바깥.
바로 바깥으로 뒤도 있어.
꾀장군.
장군.
아, 이 장군 장군 지랄하고 사운드를 못 듣는데 병 쫄벽 스네 새끼들. 아유, 병 뒤진다. 으악으악만 하고 하는 게 족도 없어요.
깨비드리죠. 몇 분 남았어? 5분 남았지?
아, 왜 이거는 안 하지?
오고 나가 너네.
왜?
너도 꼴도 보기 싫으니 나가.
아니 1대1이나 뜨고 있을까 원씨?
애들.
아 둘이부터 해. 둘이 먼저 해.
나 밥 먹고 봐.
아, 누가 죽고 싶어? 난 노파츠야. 뒤져라 그냥.
우와! <laughs> UI 끄고 해.
UI 끄고가 아니라 너도 내 위치 봤잖아.
아 UI 끄고 하라고.
그리고 그 직생에 가려갖고 나도 잘 안 보였어.
어딜 기워! 병균 놀바 새끼야.
<laughs> 야, 너도 해.
어디 귀여워 병균 봐.
야, 너도 또. 너희들은 맞아야 정신 차려.
야. <laughs>
내가 가준다.
와. 아 인정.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던지는 뒤져, 뒤져, 뒤져 마땅한 새끼들아. 쓸모땅이 없는 새끼들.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잘하네.
팀에 영양분이 없어 이 새끼들은. 자, 끝! 11시!
으아.
깨가칼칼칵칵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제아에 좀 울렸다.
예.
잘하네. 깨박이 잘하네.
아니 다음번에는 저는 그냥 자살하고 오더만 하겠습니다.
정말.
이겨주세요. 다음번에는.
다음번에는
다음번에 저 순수kill 2kill 할 테니까 꼭 이겨주세요 여러분들. 제발.
한번 불마우스로 해드릴게요 여러분.
아.
불마우스로.